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팔라스 듀오 후드 블랙입니다. 발매 당일 파이프다운 자켓과 함께 인기 있는 상품이었죠. 블랙과 화이트가 나왔었는데 저는 블랙만 구매하였습니다. 하얀 트라이퍼그가 프린팅으로 후드 앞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에 트라이퍼그만 박았다면 단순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옷에 빨강색과 노란색 라인으로 결합된 디자인 요소들이 멋진 느낌을 줍니다. 게다가 프린팅이 아니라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염색한 천을 옷에 박았습니다. 프린팅 라인들을 넣은 것보다 천을 덧대는 것이 더 실용적이고 멋집니다. 빨간, 노란 라인들이 더 입체감이 들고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라인들도 양쪽에 대칭적으로 위치한 것이 아닙니다. 비대칭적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팔부터 봅시다. 오른쪽 팔에만 빨간, 노란 라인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른 브랜드들처럼 일자로 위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깨 뒤에서 시작하여 팔을 감싸는 디자인입니다. 머리 후드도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시작된 라인들이 왼쪽 머리를 감싸면서 뒤쪽으로 내려가는 디자인이죠. 어느 것 하나 단순한 조합이 아닙니다. 머리 후드에 위치한 빨간 라인에는 팔라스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위치한 지퍼에는 P가 달려 있습니다. 지퍼도 잘 작동합니다. 복부 부분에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숨겨져 있지만 주머니 입구에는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사이즈는 여유있게 나왔습니다. 파이프다운 자켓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조금 큰 사이즈를 원했기에 만족합니다. 핏도 나쁘지 않습니다. 듀오 후드를 상품가액 168불, 배송비 12불, 도합 180불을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180불에 국제 배송비를 합치면 200불 정도 될 겁니다. 나는 200불이면 차라리 슈프림을 산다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팔라스는 팔라스만의 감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한국인은 슈프림을 정가 주고 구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VPN, 카드 등을 찾아야 슈프림을 살 수 있죠. 그냥 이 후드 자체로만 놓고 보자고요. 그래도 후드 가격이 200불인데 과연 괜찮은 건지 잘 모르겠네요. 후드 가격이 200불인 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래요. 후드가 멋지긴 하지만 사길 정말 잘했어 라는 느낌은 들지 않았어요. 가격이 아쉬웠죠. 그래도 옷을 입고 나가면 친구들이 옷이 멋지다고 이야기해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옷에 대한 반응이 파이프다운 자켓보다 더 좋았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